행로난. 이백. 세상길 어려워라. 이백. 금준미주 두십천. 황금 술잔, 좋은 술이 만 말이고. 옥반진수 치만전. 옥쟁반에 진귀한 안주 말량이나 되어도. 정배투저 불능식. 잔 멈추고 젓가락 던진 채 먹을 수가 없어. 발검사고 식망연. 칼 뽑아 사방을 둘러보니 마음만 아득하여라. 욕도 황하 빙세천. 황하를 건너자니 얼음이 강을 막고. 장등태항 설만산. 태항산에 오르자니 눈이 산에 가득하다. 할래수조 벽계상. 한가히 맑은 개울에 낚싯대 들이우고. 홀부승주몽일변. 홀연히 낚싯배 타고 해님 같은 임금님 곁에 가는 꿈꾸었다. 행로난 행로난. 갈 길이 어려워라. 갈 길이 어려워라. 다기로 그만재. 갈림길이 많은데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장풍파랑 회유시. 긴 바람이 파도 부술 그 때가 있으리니. 직괴운범 제창해. 바로 구름 돛을 높이 달고 큰 바다 건너가리라.